권투 경기에서 선수들을 향해서 코치들이 가드 올려 한 그 소리를 치는 그 장면을 혹 보실 때가 있을 겁니다. 이 가드는 권투 경기의 기본 자세를 의미합니다. 양손을 눈높이에 이제 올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오른손잡이가 많으니까 오른손잡이인 경우에는 왼손이 앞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때 이 오른손잡이는 뒤쪽이니까 이것을 뒷손이라 하는데, 이 뒷손은 이 턱 쪽을 보호합니다. 왜냐하면 턱을 잘못 맞으면 완전히 케이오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자세를 가지면서 순간적으로 스트레이트를 치고 또 바른 자세로 돌아오고 합니다. 가드는 문자 그대로 지키다, 보호하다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가드를 올린다 하는 것은 그저 글러브 올리라 이런 얘기보다도 더 정확한 표현은 지금 나를 보호하는 그 자세를 잘 유지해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격투기에도 권투의 기본 자세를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이 기본 자세에 따라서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 이게 방향이 달라지죠. 가령 예를 들어서 손을 이마 위에 올리는 그런 경우에는 일단은 좀 방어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눈높이 밑으로 손이 내려오면은 시야를 확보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양손이 살짝 앞으로 나가면요, 이것은 잽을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 거리 간격을 나름대로 재보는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합니다. 손을 안쪽으로 몸쪽으로 또 당기면은요, 이것은 기회를 보면서 전진하면서 상대방에 공격하기 위한 이런 자세를 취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저분은 권투를 해봤는가? 예. 권투는 해보지 않아도 제가 설명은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드를 내리지 마라.
지금 나를 보호하는 그 자세를 잘 유지해야 된다. 이 얘기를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권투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영적 전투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영적 전투에서도 긴장감을 늦추지 말고 가드를 내리지 말아야 합니다. 왜? 사단 마귀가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두 개의 중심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구원의 원리요, 다른 하나는 생활의 원리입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으로 주어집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는 삶의 변화가 나타나고 과거와 다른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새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러한 새로운 생활이 바로 영적 전투의 삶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던 그 베드로처럼 성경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영적 전투는 말씀을 삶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치르는 싸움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말씀을 그대로 한번 지켜보려고 하다 보면은 영적 전투가 일어나기 마련이라는 거죠. 그래서 영적 전투의 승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싸우는 씨름이다. 말씀이 중요하죠. 우리는 영적 전투에 승리하며 영적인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기 위해서 그러면 어떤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하는 삶. 이것이 우리가 영적 전투에서 상당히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우선 갈라디아서 6장 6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 함께 보십시다. 시작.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아멘. 가르침을 받는 자는 지금 현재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말합니다. 지금 그러면은 말씀을 가르치는 자는 사도 바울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개척하고 난 다음에 지금 갈라디아 교회를 떠난 상황입니다. 사도 바울이 교회를 떠난 뒤에 교회 안에 거짓을 퍼뜨리는, 거짓을 가르치는 자들이 막 들어왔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당시 유대에서 올라온 거짓 교사들이 성도들에게 말씀을 왜곡시켜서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를 믿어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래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잘못된 가르침을 퍼뜨렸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나의 구세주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신칭의 얼마나 우리가 강조하는 귀한 말씀인가, 교리인가 말이에요. 이것을 지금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당시 이러한 상황 속에 갈라디아서 6장 1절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했습니다. 형제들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향하여 형제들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교회 안에 잘못된 가르침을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연약한 자들은 그 잘못된 가르침을 분별하기 어려웠을 텐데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잘못 가르치고 있구나, 이건 잘못된 것인데, 이런 분별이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신령한 너희는, 좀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성숙한 갈라디아 교인들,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고, 온유한 심령으로 혹 잘못된 가르침에 넘어가는 이런 사람들이 없도록 그들을 잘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또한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믿음에 성숙해 있지만서도 혹 우리도 그와 같은 잘못된 가르침에 넘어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으니까 너 자신도 조심하고 조심하라 라는 가르침을 여기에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아라. 언젠가 제가 온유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온유라는 것은 우리가 타고난 성품에 좀 부드러운 성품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온유라는 것은 잘 다듬어진 훈련된 인격자를 얘기합니다. 즉 야생마가 훈련되지 않을 때는 천방지축입니다. 감당을 못합니다. 그러나 이 야생마를 잘 훈련시켜 놓으면 아주 온순하게 말을 듣습니다. 천성적으로 온순한 게 아니라 잘 훈련되어서 다듬어져 있는 인격, 이 온유를 이야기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들이 잘 다듬어진 그 온유한 심령으로 연약한 사람들이 잘못된 가르침에 넘어지지 않도록 너희들이 그들을 좀 붙들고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바로 세우는 이런 역할을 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일부 열심 있는 사람들은 자기의 생계까지 내려놓고 우선 이 잘못된 가르침이 교회 안에 퍼뜨려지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니 큰일 났구나, 우리라도 이 잘못된 가르침에 현혹된 이 사람들을 바르게 세워야 되겠구나 라고 수고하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기 생계까지 포기하면서 주의 몸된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하여 진리를 지키고 진리를 가르치는, 즉 교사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수고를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좋은 것을 함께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좋은 것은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로마서 15장 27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뭘 기뻐서 했다는 얘기인가 이렇게 뚝 잘라서 이야기하니까 이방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운 가운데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방 교회들은 예루살렘 교회를 통하여 그들은 복음을 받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방 교회가 지금 현재 예루살렘의 교회들이 여러 기근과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그런 소식을 전해 듣고, 야, 우리 구제헌금을 좀 해서 도와주자 라고 해서 구제헌금을 했던 일을 이야기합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다. 이 구제헌금을 하는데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기쁨을 가지고 구제헌금을 했다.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들은 복음의 빚진 자 아니냐. 예루살렘 교회를 통하여 은혜를 받았고 영적인 빚을 졌다면은 그들이 어려움을 처했을 때에 물질적으로 좀 우리가 구제해서 도와주는 거 얼마나 귀한 일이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영적 은혜를 받았던 이방 교회가 은혜를 전해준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운 문제가 발생됐을 때에 도와주는 것 지극히 마땅하다라는 가르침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믿음이 우리의 당대로 끝나야 되는 게 아니라 이 믿음의 대가 이어지는 그런 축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음 세대를 우리는 일으키는 사명을 우리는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다른 세대가 일어나면 우리나라에도 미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다음 세대를 우리는 일으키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기에 이 일에 앞장서 말씀을 가르치고 하시는 이런 분들의 헌신을 귀하게 여기, 그분들을 우리가 참 기도도 해주고 격려해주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느냐. 영적 싸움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씨름할 때에 앞장선 사람과 더불어서 함께 우리가 서로 격려하면서 우리가 영적 전투의 승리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영적 전투의 승리를 위하여 스스로 속이는 삶을 살지 않아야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은요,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는 게 그게 자연 법칙이에요. 그런데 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서는 육적인 것을 심고 영적인 것을 거두려고 하는 이런 잘못된 가르침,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자가 있단 말이죠. 영적 전투에 승리하기 위해서 내가 육적인 것을 심으면서 어떻게 영적인 승리를 생각하느냐. 그것은 스스로 속이는 삶이다 라는 그런 각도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의 포인트는 우리가 육적인 것을 심는 자가 아니라 영적인 것을 심고 영적인 것을 거둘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지. 우리가 의식하고 있든지 의식하지 못하든지 지금도 우리는 무엇을 심고 살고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심는 게 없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심지 않았다면 결국은 게으름과 나태를 심었기에 썩어진 것을 거둡니다. 농사 짓는 땅에 아무것도 심지 않고 가만히 두면 땅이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잡초가 무성하게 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우리 마음에도 잡초가 무성하게 됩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분명한 진리를 부정하는 것은 바로 자기가 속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습게 보는 행동입니다. 인생이 농사와 같은 줄 모르고 한순간 주어지는 그 때를 즐기며 끝내겠다고 생각한다면 자신도 알지 못하는 순간에 썩어질 것을 심는 삶을 살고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심든지 그는 이제 세월이 흘려면 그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농부는 밭에 씨를 심을 때에 아무 씨나 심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수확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씨를 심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강과 시간과 재능 가지고 무엇을 위하여 사용할 것인가 생각하면서 우리의 건강을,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물질을 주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는 아름답게 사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경이 가르치는 바른 인생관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인간은 모두 씨를 뿌리는 농부입니다. 신령한 농부입니다. 심지 않고 거둘 수 없습니다. 악한 것을 심고 좋은 것 거둘 수 없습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거 늘 기억해야 합니다. 잘 심으면 잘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둡니다. 젊을 때 심으면 늙을 때 거둘 수 있습니다. 부모가 심은 것 때로는 자식 때 거둘 수도 있습니다. 좋은 씨를 심으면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자녀를 위한, 그래서 부모의 눈물의 씨앗이 헛되지 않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민족을 위하여 흘리는 성도의 눈물이 그래서 헛되지 않다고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왜? 심는 대로 거두기 때문에.
때가 되면 거둘 때가 올 것입니다. 훗날의 열매를 우리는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가 영적 전투의 삶을 제대로 살려면은 신령한 것을 심고 성실하게 씨를 심는 이 믿음의 성실한 자세가, 신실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8절 말씀을 근거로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육체를 위하여 심는 삶을 사느냐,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삶을 사느냐, 두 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늘 노름만 하는 일을 했다면 그런 재산 탕진하고 방탕의 열매를 거둡니다. 육체적 정욕에 따라 씨를 뿌리면 결국은 썩어지는 죄를 거두게 되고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미움을 심으면 미움을 거두고 욕심을 심으면 죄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거짓을 심으면 거짓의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썩을 것을 심으면 썩을 것을 거두게 됩니다. 이처럼 육체를 위하여 심는다는 것은 자기의 본성의 지시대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그 인생의 밭에는 어떤 농사가 지어지고 있습니까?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다시 한번 우리가 새겨야 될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대로 거두리라. 이게 핵심입니다. 썩어진 것을 심으면서 썩어진 것을 거둘 수밖에 없는데에 우리는 영적 전투자로 우리는 부름을 받았다면은 육의 것을 심는 삶을 살면서 영적 전투에 승리하겠다, 그렇게 착각하지 말라는 얘기죠. 우리는 성령을 의존하며 믿음의 씨를 뿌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영적으로 잘 무장해서 영적 전투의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런 영적 전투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은 낙심하지 않는 삶이에요. 낙심하지 않는 삶. 갈라디아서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바울이 말하는 바 육체를 위하여 심는 삶은 1차적으로 갈라디아 교인들의 그 율법주의적인 삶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율법주의적인 삶이라는 것은 은혜가 아니라 자신의 행위를 구원의 근거로 삼는 그런 행동을 의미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3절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갈라디아 교회가 말이죠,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구원받은 그 사람들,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지금 많은데 어느 날 이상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그 귀한 십자가의 그 복음을 훼손시키면서, 아이고 예수도 믿어야 되지만 우리 열심히 그래도 할례도 받고 우리 할 것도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야 참 우리의 구원이 좀 확정되겠지 않겠느냐라는 이런 잘못된 다른 복음을 심어주는 이런 거짓된 교사들이 들어왔단 말이죠. 갈라디아서 5장 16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갈라디아서 5장 25절에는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이렇게 성령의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디도서 3장 6절 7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같이 볼까요? 시작. 성령에 힘입어 사는 사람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은 그 성령의 그 기름 부으심의 은혜, 그 성령의 은혜가 부어졌을 때에 그 은혜를 힘입어서 의롭다 하심을 얻어서 영생의 소망을 가진 상속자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는 영적으로 우리가 무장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덧입고 믿음으로 신앙으로 우리는 승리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삶을 살아가는 자는 바로 복음 의존적인 삶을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이런 삶을 사는 자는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기에 그 주님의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아름다운 선의 열매를 맺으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오늘 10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기쁨 속에 이런 선한 아름다운 열매가 삶을 통하여 맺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 선행의 대상을 모든 이에게라고 말씀하시면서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이거나 믿지 않는 사람이거나 모든 사람에게 우리는 선하게 우리는 대해야 되겠죠. 그러면서도 우리는 믿음의 가정들에게 먼저 믿음의 씨를 심어야.
구원을 받기 위해 선을 행하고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 그렇게 가르친다면 그것은 다른 복음이고, 영광스러운 십자가의 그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고 그 은혜에 감격하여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삶을 통하여 착한 열매를 드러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성령을 위하여 힘낸 것이 신비주의적인 삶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생활 속에 선한 열매를 나타내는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희생하며 선한 삶을 살면서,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낙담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잘 무장해서 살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우리에게 격려하고 박수 쳐주고 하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이 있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그를 하는 그런 존재들이 있을 텐데, 이런 여러 상황 속에 우리가 낙심해서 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다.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성령을 위하여 사는 사람, 성령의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러기에 우리는 더 엎드려 기도하며 기도의 무릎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 도와주옵소서. 내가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새 힘을 얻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오늘 성경은 결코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 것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낙심이라는 단어가 사용될 당시 어떤 배경을 두고 사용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간단하게 설명하고 다시 말씀 맺습니다. 이게 바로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던 가드를 내리는 행위, 믿음의 자세를 흐트리는 행위입니다. 낙심하는 모습, 주저앉는 모습. 1세기 때도 오늘날 권투와 같은 격투기와 같은 경기가 있었어요. 우리가 권투 선수들이 경기할 때에 항상 손으로 자기 얼굴을 보호하잖아요. 특히 이 턱을 보호하고, 손을 내리면은 무방비로 당하게 되고 턱 제대로 한번 맞으면은 완전히 나가 떨어지는. 그래서 그런데 하다 보면 지치면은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손이 자꾸 내려오잖아요. 이럴 때에 이 선수를 향하여 코치는 가드 내리지 마, 가드 올려 소리치는 거예요. 믿음의 영적 싸움을 싸우면서 힘들어 지치고 낙심하는 오늘 우리들을 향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가드 내리지 마, 가드 올려. 믿음의 바른 자세를 가져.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했습니다. 믿음의 바른 자세를 간직하며 우리 영적 싸움 끝까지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을 격려하면서 함께 우리가 말씀을 지켜가려고 노력해야 하시죠. 성령을 따라 심는 자가 되어서 성령의 열매를 거두고 기도하고 낙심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둘 것을 우리는 기대하면서 믿음의 자세를 흐트리지 마시고 승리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선교 헌금 시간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 삶 가운데 은혜와 회복이 충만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GOD Good TV.